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농사TV입니다.
네, 참깨 수확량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릴게요.
네. 네. 네, 참깨 농사 3탄.
네, 네, 3탄입니까?
네, 3탄입니다. 3탄.
네. 수확량 알아보려면요, 평당 포기수부터 알아봐야 됩니다.
네. 네.
평당 포기수가요, 적게는 10포기에서 많게는 14포기까지 들어갑니다.
네.
10포기는 재식거리를 30에서 35cm, 14포기는요 20에서 25cm 간격으로 하면 이 포기 수가 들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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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10포기 같은 경우에는 가지깨고요.
음.
14포기까지 되는 거는 그 뭐지, 우리가 하는 거 외대깨입니다.
외대.
자, 그러면 우리는 14포기를 심겠네요. 그쵸?
그쵸.
네. 그리고 이 한 포기당
네. 네.
수확량을 보면요.
네.
이거 많게는요, 이거는 이론상에 나오는 숫자 90g까지 나온답니다.
네. <laughs> 빵, 빵.
<laughs> 근데 우리는요, 농사를 지어봤는데 아주 풍년이었을 때 그 해가 40g 나온 것 같아요.
<laughs> 네. 작년이었나? 저작년이었나?
네, 3년 전인가 그때 날씨가 참 좋았습니다.
그때 엄청나게 좋았죠. 진짜 좋았어요.
그래서 40g까지 나왔고요.
아, 그때는, 예.
그리고 비가 주구장창 와가지고 수확 억지로 한 해 있습니다.
예. 예.
그때는 해보니까 30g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예. 30g 안 되는 사람들도 많은 것 같은데, 그때,
그때는 30g 안 되는 사람들도 많았어요. 30g. 그리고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우리가 이 40g이요, 우리보다 더 많이 하는 사람 있습니다.
네.
근데 우리 기준에 대해서, 우리 기준으로 이야기할게요.
네.
네.
90g 하는 사람도 있나요? 진짜?
못 봤어요.
못 봤는데, 이 진짜,
<laughs> 이거 못 봤는데, 아, 이거 누가 하냐? 아, 못 봤어요.
이, 예, 아무튼, 근데, 예, 예, 예,
어쨌든. 근데 책에 이래 나와요. 네, 책에 이래 나오는데 우리는 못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40g 했을 때는 얼마에 매출을 올렸나, 30g 했을 때는 어떤 정도 매출을 올렸나, 지금부터 알아볼게요.
네,
자, 그러면 1000평 기준으로 이야기해 볼게요.
네,
1000평에 하면 우리는 가지깨니까요.
네.
평당 14포기 들어가면 14,000포기죠. 맞습니까? 근데 우리 신랑은 여기서 할 말이 없어요.
잠깐만요. 우리가 왜 가지깨나?
외대깨입니다. 외대깨.
왜 듣게?
외대깨인데 14,000포기인데요.
네,
우리는 절대 이 포기수가 지금까지 잘 못 들어갔어요.
네,
그거는 왠가 하면요.
네.
우리 신랑이 잘 알아요. 그거는. 왜냐하면요.
그 밑, 예.
이 봐봐요. 이 논이 이렇게 밭이 있잖아요.
네.
그러면 트랙터가 골을 따잖아요. 바짝마늘 할 때 골을 이렇게 정확하게 딱 빠르게 이렇게 따면요, 망을 허실 없이 따요.
네. 네.
그러면 25cm 간격으로 따박따박 심으면 이 포기수가 14,000 포기수가 다 들어갑니다.
네. 네.
근데 우리 신랑 실력! 짠짜란짠짠 짠짠짠. 어떻게 가냐 하면요, 요 첫째는 잘 가요. 그러다가요 자꾸 두 번째부터 자꾸 여기로 가요. 여기로. <laughs> 요렇게 가요.
<laughs> 아, 나 똑바로 가네, 그렇게 가.
요렇게. 요렇게 가요.
<laughs> 술도 안 마셨는데.
그래가지고 내가 여기서 소리를 막 질러요. 똑바로 가! 이러면요 또 요렇게 가요.
<laughs>
<laughs> 요렇게 이쪽에 와서 똑바로 가요. <laughs> 그래가지고 참깨를 심으면 요 도롱도롱 저롱 심잖아요. 망이 있잖아요. 참깨가 일로 가요. 일로. <laughs> 그러면 여기 이 부분 있죠. 이렇게 망이 이렇게 된 이 부분 골 여기가 대땅 넓어요.
골, 골.
그러면 여기가 뭐가 나기 시작하면 풀 나요.
풀 나요, 풀.
<laughs> 풀 많이 나고 여도 풀이 막 나요.
<laughs> 풀 많이 나요. <laughs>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해보니까 우리는 14,000포기가 다 안 들어가요.
요번에 잘해볼게요.
네, 요번에 우리 신랑 잘했네요.
<laughs>
<laughs> 그래서 14,000포기 잘 안 들어가서요.
아,
우리는 계산해보니까 제 계산상으로 한 12,000포기 이렇게 들어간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이제 40g 했을 때 40g을 하면 포기당 하면은 이거 480kg예요.
음.
480kg인데요. 우리가 그때 공판했을 때 하면은 16,500원 받았어요.
16,000. 네.
그러면 이런 건 또 계산 못해요. 계산해봐요. 계산기 가져올게요. 그러면 16,500원 곱하기 480kg 하면 792만원.
음.
네.
잘 짓을 때죠.
이게 최고로 그때 우리가 잘 짓을 때예요.
우리가 잘 짓을 때. 네, 날씨도 받쳐주고, 네.
이거 날씨도 받아주고 좋았을 때예요. 이게 첫 번째, 이 정도면 참깨 농사 할 만합니다.
네.
그치요? 근데 이것도 우리가 더 놔뒀으면 더 많이 할 수 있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그 뒤에 마늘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다 연걸기 전에 또 우리가 좀 일찍 베는 감이 있거든요.
그쵸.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수확을 해보면 좀 껍질이 많이 나와요.
네.
예. 그런데 이걸 꽉 채워서 뒤에 후작이 없으면 후작이 또 느긋한 거면은 꽉 채워서 하면 더 많이 나오겠죠.
그렇죠.
네.
네.
이거는 우리 기준입니다.
네. 못 짓을 때, 날씨가 안 좋을 때.
날씨가 이거 날씨 좋을 때는 이렇게 나오면 귀농작물로 할 만합니다. 못 쉬었을 때 두 번째 안.
네.
근데 이제 두 번째로 13,000포기 안 들어가고 한 12,000포기 2년째가 돼도 우리 신랑은 아직 밭이 이렇습니다. 예, 아직 발전이 없었어요. 그럼 12,000포기였는데 그 해는 <laughs> 30g이면요.
네. <laughs>
이게 키로수가 어떻게 되냐면
60.
360kg이 됩니다.
네.
그러면 곱하기. 근데 이거 참깨는 희한해요. 풍년이 들어도 16,500원.
예.
또 공판할 때.
그렇죠.
그리고 흉년이 들어도 16,500원.
가격 변동이 없어요, 참깨는.
가격 변동 없어요. 가격 안정화가 정확합니다. 얘는. <laughs> 네.
<laughs> 그러니까 많이 많이 잘 지으면 돼요, 이거는.
360. 네.
진짜. <laughs>
면 곱하기 360kg 곱하기 16,500원 하면 594만 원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이거는 못 짓을 때.
이거는 못 짓을 때.
네.
근데 이것보다도 더 뭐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죠.
농사를 어떻게 짓느냐에 따라서 이것보다도 더 이렇게만 해도 우리는 그 중에 마늘 후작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이제 임대료도 주고 이런 걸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정도도 괜찮습니다.
네.
간작으로 들어가기에는.
그렇죠.
그치요?
네.
네. 그래서 오늘 뭐 다른 이야기 있어요?
뭐 더 수익 내고 싶으면은 저 뭐냐 참기름 짜서 내면 더 수익이 나죠.
네. 네. 아, 맞죠. 이렇게 해서 또 주위에 보면 참기름을 짜서 기름으로 판매를 해요.
참기름을 짜서.
그러면은 수익이 더 올라갈 수 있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어떤 분은 또 이렇게 소량, 우리는 한 대로 그냥 이렇게 팔고, 아니면 우리는 너무 바빠서 그냥 공판 내거든요.
공판 내고 거의 공판 내죠, 우리는.
근데 이걸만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은 소량으로 포장 딱딱 해가지고 인터넷으로 아주 비싸게 팔더라고요.
인터넷으로.
그러는 사람은 또 부가가치가 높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렇게 되고, 이거 후작으로는 배추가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후작으로는 예, 마늘 하시고, 그러니까
마늘을 해보니까 마늘을 조금 쫓아요.
그렇죠.
예.
우리는 이제 빨리 빨리 해야 되고, 근데
마늘이 쫓이니까 이거를 다 여물기 전에 우리가 이제 좀 베는 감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보통 배추를 많이 하십니다.
그렇죠. 배추.
배추 괜찮아요. 그 대배내고 그 자리에 그대로 배추 심어서 그네 수확 내기도 합니다.
예.
자, 오늘은 그래서 여기 참깨 수익, 그리고 평당 포기수가 얼마 들어가는지도 알아봤습니다.
네. 평당 수익, 1000평의 수익. 네. 네.
네, 아무쪼록 참깨 농사 잘 지어갖고 대박 내세요.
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